스프레이 똑바로 쓰고 있는 거 맞나? 강력한 스프레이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. 모발이 센 남자들, 앞머리가 절대로 움직이지 않아야 될 사람들, 승무원 머리, 무대머리, 결혼식 머리 할 때 꼭 필요하거든. 얘들은 많이 쓰면 딱딱해지기 때문에 평상시에 핀이나 빗에 뿌려갖고 쓰면 자연스럽게 쓸 수 있으면서도 강력 고정은 되니까 요렇게 한번 써봐래.
강력 고정은 요거 두 개인데 요게 조금 더 쓰기 편하다. 요, 요렇게 나오는 건 조금 어려우니까 양 조절 잘해야 된다.
여자들 긴 머리 고데기하고 쓰는 건 이건데 손목에 스냅을 이용해서 이십, 삼십 센티미터 띄어갖고 뿌리래. 야가 솔직히 유지력은 일 등인데 냄새가 냄새가 조금 욕할 수 있어서 환기 잘 시키세요. 셀프로 할 때는 이 핑크색 스프레이가 손이 많이 가고 손님한테는 이 금색을 쓰고 있더라고.
들고 다니기도 그렇고 향이 안 좋다는 단점 빼고는 강력 고정, 세팅도 너무 잘 돼서 자주 쓰게 됩니다. 크기도 조금 작게 나왔고 가벼우니까 셀프로 쓰기가 좀 더 편하겠지.
얘는 향이 조금 달콤한 편이에요.
뭐가 나쁘고 뭐가 좋고가 아니라 용도가 싹 다 다르지? 이렇게까지 알려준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버튼.